이걸로 어쩌라고 라고 했지만 한번 해볼게요. 출발! 미용사 가오를 다 버리고 빨대로 컬을 넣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빨대를 반으로 접어가 그 안에 머리를 낀가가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리고 왼쪽으로 한 바퀴 돌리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? 잘 모르겠네, 어떻게 될지. 일단 나도 처음 해봐서 이게 맞는지 모르겠거든. 차가 흔들려서 은근히 빡세네. 빨대가 자꾸 펴진다. 이빨로 깍깍 깨물어서 할게요. <laughs> 휴가 첫날인데 아라리들 요청 들어주고 싶어가 이렇게 열심히 한다. 구독해야 돼, 안 해야 돼? <laughs> 아, 큰일났다. 휴게소다. 찍지 마라. 뭘 찍는데? 또 큰일 났다. 빨대가 모자라. 커피 먹던 빨대로 마지막 마무리를 했고요. 남해까지 2시간 남았는데 그때 풀게요. 궁금하다 궁금하다. 풀어보자. 오! 왜 이렇게 잘 되노? 라고 했지만 아, 왜 이렇게 부시시한데? 아니, 슈퍼에서 할머니가 내보고 이 머리 뭐냐? <laughs> 오른쪽은 honeydew 세럼을 잘 발라서 말아줬거든? 차이 많이 나제. 발라줘야 돼, 안 발라줘야 돼?
해그리드.
와.
우와.
와.
웃지 마라. 아니, 어느 정도 정리해주니까 힙하고 이뻐요. 아닌 것 같네요. 심폐소생술 들어갑니다. 양갈래로. 어떤데? 실패인지 성공인지 댓글 남겨둬.